혹시 이 흡음 쪽 사업은 한 얼마나 하셨나요?
저희가 십사 년 됐습니다.
엄청 오래되셨네요.
네, 그러네요.
십사 년 전에는 사실 그런 개념이 막 그렇게 많지 않았었을 시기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공간 때문에 음향 문제가 있다고 인지하시는 교회들이 많지 않았었습니다.
그렇죠. 그냥 울려도 스피커 바꾸고 뭐 해도 스피커 바꾸고.
그렇죠. 맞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하다 하다 안 되면 아, 흡음이 안 됐었구나.
<laughs> 사실 문제가 거기가 아닌데. 네.
그 마지막에 하시는 경우들이 많죠.
음. 근데 이게 지금 패널을 보니까 예뻐요. 뭔가 따뜻한 느낌도 좀 주는 것 같고.
네, 맞습니다.
그죠?
패브릭 커버는 이 색상은 다양한 색상들이 있는데요.
네.
이건 저희가 정하는 건 아니고 교회 측에서 지정 색상을 이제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어. 근데 이거, 이건 약간 좀 때가 잘 타지 않을까요?
예, 때가 탈 수 있죠.
어, 그럼 이거는 이제 해가지고 세탁할 수 있나요?
음, 잘 닦아내야 됩니다. <laughs> 심술궂으시군요. <laughs>
이게 근데 공간이랑 딱 잘 어우러지게 이게 사실 또 생뚱맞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도 전 종종 봤었는데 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
네,
어, 확실히 흡음하고 나서 이 성도님들이 느끼시는 게 확 달라지시겠네요.
맞습니다. 네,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음. 대표님 생각하시기에는 스피커가 중요한가요? 흡음 공간 음향이 중요한가요?
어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빠밤. 교회 음향의 모든 것.